지난해 신앙적인 이유로 목숨을 잃은 그리스도인이 전 세계적으로 9만 명에 달한다고 이탈리아의 종교연구소가 발표했습니다. 6분의 1명꼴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때문에 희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소의 마시모 사무총장은 희생자의 70%는 아프리카에서 부족 간 분쟁 중에 희생을 당하고 나머지는 중동에서 IS와 같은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 의해서 목숨을 잃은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인도나 중국에서 박해로 희생된 사람들은 포함이 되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미국의 고든 코넬 신학교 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 2005년부터 10년 동안 90만 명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목숨을 잃었다는 통계 보고가 나옵니다. 그렇게 보면은 작년에 9만 명이라는 것이 10년이면은 90만 명이잖아요. 여러 통계들이 보면은 바로 지금도 한 해에 10만 명 가까운 그런 사람들이 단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희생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동족의 구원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지만은 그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많은 폭행을 당했습니다. 그를 죽이려고 날뛰는 무리들 속에서 이방인인 로마군에 의해서 간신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유대인 공회에 출석했지만 제대로 된 자기 변론도 못하고 로마군의 도움을 받아서 그의 진영에 목숨을 구걸하고 밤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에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 깊은 시름에 빠져 있는 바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곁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셨습니다. 앞으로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앞이 보이지 않는 답답한 상황에서 주님께서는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용기와 희망을 주신 것입니다. 너는 잘하고 있으니 용기를 내라. 아직 너의 사명이 끝나지 않았느니라. 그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날이 밝고 다음 날이 되었을 때의 상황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나빠졌습니다. 유대인들 가운데 바울을 죽이기 위한 이런 열심을 가진 결사대가 조직이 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 결사대는 40여 명으로 구성이 되었는데 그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고 맹세를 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 공회의 핵심 인물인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공모를 했습니다. 유대인 주류사회가 바울을 죽이려고 아예 작정을 한 것이죠. 그들은 바울과 관련된 상황을 더 자세하게 물어보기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바울을 천부장이 공회로 데려다 달라고 요청을 하게 했습니다. 공회의 소환을 거부할 수 없는 천부장은 바울을 데리고 공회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 바로 그 길목에 40여 명의 결사대가 매복하여 있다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바울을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었다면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몇 명의 무장한 로마 군인이 바울을 호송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바울의 목숨은 그 다음 날 오전을 넘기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여기서 40여 명의 결사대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한 이 맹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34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맹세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 인생의 연약함과 성실하지 못함 때문입니다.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은 맹세를 지키지 못할 가능성이 항상 있습니다. 이와 반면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바를 지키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서원한 것은 그 자신에게 많은 손실이 오는 해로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계획하는 것까지도 우리가 함부로 맹세할 수 없고, 그리고 그것이 착오가 생겨서 내가 원치 않은 방향으로 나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40여 명의 결사대는 자신들의 종교적인 열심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죽이는 일에 맹세를 하였으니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가증하게 보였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을 전체를 읽어봤습니다마는 결과를 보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은 바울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생각하기를 하루 정도만 아무것도 먹지 않고 마시지도 않으면은 그 사이에 결판이 날 것이라고 본 것이죠. 그리고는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우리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그렇게 맹세를 했는데 다음날 바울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 다음날 밤 사이에 바울이 사라져 버렸다고요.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 굶어 죽었을까요? 아마도 그들 가운데 어떤 식으로든지 맹세를 지키고 끝까지 굶다가 죽은 사람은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 조심하십시다. 약속 여러분 하게 된다면 반드시 지키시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약속 안 지키면 하나님께서 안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사람과의 약속, 크고 작은 그런 약속들 늘 기억해 놨다가 그 약속은 그때가 되기 전에 가급적이면 지키려고 애를 쓰고, 그래도 우리가 약해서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할 상황이 되면 사전에 내가 이런 이런 사정이 있어서 그 약속을 제때 못 지킬 것 같으니까 양해 좀 해달라고 미리 부탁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하는 망령된 말은 반드시 책임을 묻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날 40여 명의 죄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물으셨을 것입니다. 40여 명의 결사대가 죽기를 각오하고 대제사장과 공모해서 바울을 죽이기로 맹세를 했다면 이미 바울의 목숨은 죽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음모는 로마군 영내에 있는 바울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는 꼼짝없이 그 음모에 희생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론 유대인들에게 비협조적인 천부장도 그 음모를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은밀한 계획을 알고 계시는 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고자 할 때에 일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될 때에 답답할 때에 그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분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켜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늘 사람들의 일에 말없이 개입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40여 명의 결사대는 그들의 시작이 곧 성공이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들의 생명을 담보로 바울을 죽이겠다고 맹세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계획이 어떤 연유로 알려졌는지는 모르지만은 외삼촌을 걱정하고 있던 바울의 생질의 귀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바울의 생질은 사태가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 단숨에 영매로 들어가서 면회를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알고 있는 모든 사실을 자기 삼촌 바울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바울은 즉시 한 백부장을 불러서 자기 생질이 천부장에게 가서 할 말이 있으니까 데려다가 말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특별히 부탁을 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의 처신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주님은 이미 지난밤에 바울에게 네가 로마에 가서도 나를 증언하여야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약속이 거기에 있는 거죠. 그러므로 주님이 한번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고 본다면 40여 명의 결사대가 아무리 바울을 죽이려고 애를 써도 그들이 바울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다면 어떤 경우에도 주님께서 알아서 나를 보호하시겠지라고 생각하고 어쩌면 아무 조치도 하지 않고 그냥 시간을 보낼 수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 생질의 말을 듣자마자 즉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천부장이 알린 겁니다. 나머지는 천부장이 알아서 할 일이에요. 사람들 가운데는 기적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기적을 좋아하는지 그건 그냥 알약 하나만 먹으면 해결되는 일인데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된다면서 기도만 하고 앉아서 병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보면은 우리 일상에 모든 것이 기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 삶에 개입하셔서 기적으로 이루는 과정을 주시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오해하면 안 됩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가 음모를 미리 들은 것도 기적이죠. 즉시 그 음모가 천부장에게 전해진 것도 기적의 과정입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즉시 지혜롭게 행동한 모든 것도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제가 신학을 하기 전에 저는 목사 되고 신학하는 게 너무너무 싫어서 그저 한쪽 길을 막고 이 길로 안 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다가 건강이 상하여서 1년을 고통당하며 특히 위장이 안 좋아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그 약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위장에 좋다는 하얀 알약이 있는데 그 알약을 늘 이렇게 복용을 해도 별 차도가 없고 몸이 조금만 좋으면은 제가 원래 원했던 꿈을 향하여 또 가려고 하고 그러면 또 다시 악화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었습니다. 근데 결국 하나님께서 은혜를 저한테 허락해 주셔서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마음속에 결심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결심을 했습니다. 연말이 되었어요. 그래 결심을 했는데 결심한 그날부터 이 알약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두 달이 지나고 난 다음에 신학교 입학을 하는데 입학식 날 아, 내가 나았구나 하는 것을 알았어요. 그날부터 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적인 거예요. 약을 먹은 것이 기적을 배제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셔야 효과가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서 나를 친히 붙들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토록 많은 기적을 보아왔던 바울이지만은 바로 전날 밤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직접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는 즉시 천부장에게 유대인들의 음모를 알려서 조치를 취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할 바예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간의 일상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하여 기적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만나는 여러 환경을 통해서 일하시는 겁니다. 왜 하나님 약속하셨는데 일하지 아니하십니까? 얘야, 너를 위해서 내가 사람을 보냈단다. 그런데 너가 그를 만나주지 않았지 않느냐?
지혜의 눈이 열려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헛되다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이성적인 상식을 이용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바울은 한 것입니다. 이런 이성적인 상식을 사용하지 않으면 우리는 게으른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을 알지 못하고 활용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성적 상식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세밀하게 반응하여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구체적으로 개입하셔서 일하시는지 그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한 가지 더 생각해 봅니다. 바울은 비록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는 유대인입니다. 유대에 있는 유대인들은 로마 식민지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입니다. 바울은 그렇지를 않았어요. 비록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바울을 유대인 공회의 천부장이 데리고 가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는 것을 보면 바울을 혈통적으로는 그가 비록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지만은 천부장이 유대인 취급을 했다는 말이죠. 뿐만 아니라 바울은 자기 동족들에게도 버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냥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바울을 죽이려고 눈에 불을 켜고 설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40여 명의 그런 결사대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그렇게 할 정도였습니다. 천부장의 입장에서 보면 바울이 그토록 치밀하게 보호를 받을 만한 그런 인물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하다가 바울이 암살되면은 그 책임을 유대인 당국자들에게 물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천부장의 처신이 매우 단호하고 확고하고 세밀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에게 물어볼 것이 있으니까 공회로 데리고 오라는 재심 요청이 있으면 거절하기도 마땅하지 않으니까 이 천부장이 아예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선수를 쳐버린 겁니다. 백부장 둘을 불러다가 그날 밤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23절에 제3시라 그랬거든요. 밤에 저녁 한 9시쯤 됩니다. 바로 이때에 출발을 해서, 대부분은 요즘은 전기가 좋으니까 밤 9시는 초저녁입니다만은 우리 옛날에 전기 없을 때는 저녁에 7시, 8시만 되면은 좀 불 끄고 자잖아요. 이 당시에는 벌써 한밤중이 되는 거죠. 바로 이때 모든 사람들이 다 잠자리에 들어가는 바로 이런 시점에, 그리고 낮에 해가 그렇게 덥지 않은 바로 그런 때에 천부장이 지시를 해서 백부장 둘에게 총독이 머물고 있는 가이사랴에 바울을 호송하게 한 것입니다. 혹시 40여 명의 결사대가 알고서 바울을 죽이려고 달려든다고 하더라도 감히 엄두도 내지 못하도록 많은 병력을 동원했습니다. 보병 200명. 그 당시에 보병은 로마 제국의 핵심 주력 군대였습니다. 중무장 보병에. 또 말을 탄 기병이 70명. 기병이 오늘날만 하면 전차부대입니다. 그리고 창병이 200명. 바울에게 말을 태워서 그들로 하여금 호위하게 했습니다. 바울이 총독 벨릭스에게 보내지는데 무려 로마 군사 470명이 중무장해서 호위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바울에게 손끝 하나 댈 수가 있겠습니까? 바울은 유대의 유력 인사가 아닙니다. 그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이런 바울을 위해서 치밀하게 돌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바울을 더 잘 알 것 같은 유대인 사회는 바울에 대해서 적대적이었고 바울을 도와줘야 할 예루살렘 교회는 무기력하여서 도무지 바울을 도와줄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이지만 주님은 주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을 로마 군사를 통해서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눈에 보이는 거, 여러 가지 느껴지는 거, 내 손에 맞는 거, 경험하는 거, 사람, 환경 이런 것들을 얼마나 의지하는지 몰라요. 할 수만 있으면 그걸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믿었던 사람도 안 돼. 생각했던 환경도 엉뚱한 하여 좌절하고 절망하고, 아, 이제는 아무것도 안 되네. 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너무 믿지 마세요. 환경 너무 믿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사가 일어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를 위해서 우리가 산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실수를 많이 하죠. 부족함도 있습니다. 어리석습니다. 판단을 잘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며 사는 사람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한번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고 치밀하게 돌보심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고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있지만 언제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생명을 건지는 일도 큰일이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앞으로 로마에까지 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로마로 가는 여정은 적은 비용이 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은 우리가 서울 갈 때 버스 타고 가면은 당일 갔다가 당일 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버스 비용이 제가 기억을 잘 못하겠습니다만은 진주에서 버스 타고 올라가서 밥 한 끼 먹고 볼일 좀 보고 오는데 그냥 혼자서 가면 한 10만 원 정도 하면 갔다 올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아마 맞습니까? 버스 타고 별로 안 가봐서. 그런데 차가 없이 걸어서 서울에 일이 있어서 볼일이 있어서 갔다 온다면 한 비용이 어느 정도 들까요? 한 달 숙박을 해야 되잖아요. 먹고 잠을 자고 어마어마한 돈이 드는 겁니다. 이 시대는요. 그래서 여행은 아무나 할 수가 없었어요. 워낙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로마까지 가려면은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겠습니까? 성도들이 교회가 도와주지 아니하면은 그들이 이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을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거죠. 특히 복음을 전하는 이런 사람들을 관심 가지고 도와준 것. 바울이 로마에 가려고 했던 것은 로마가 기착점이 아니고 로마에서 로마 교회의 성도들로 도움을 받아서 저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그 로마로 가려고 했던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주님 로마로 보내주려고 지금 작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단지 자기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가는데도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요번에 우리 그 교회 앞에 그 통로 만들면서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진주의 혁신도시가 생기면서 자재값은 별로 안 올랐는데 인건비가 많이 올랐다고 그래요. 일을 하는데. 목수 일당이 아침 8시부터 저녁 5시까지 일하는데 27만 원을 줘야 된대요. 그건 목수만 그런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올랐답니다. 일을 전혀 할 줄 모르는 사람도 왔다 하면은 10만 원을 줘야 되고 못만 박을 줄 알면은 13만 원을 줘야 된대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생명보호를 위해서 호위무사 470명을 거느리고 가이사랴까지 가는데 거리가 한 105km쯤 됩니다. 비용이 어느 정도 될까요? 제가 심심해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중간 오늘 말씀에 보면은 31절에 안디바드리라는 곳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가는데 한 106km, 5km, 6km 이렇게 되는데 그 중간에 한 예루살렘에서 한 56km 정도 떨어진 거기에 있는 도시인데 470명이 이제 바울을 호위하고 가다가 그곳에 도착을 해서 이 보병들은 창병하고 보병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이제 남은 한 40km 정도는 이 기병들의 호위를 받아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진양호까지 한번 걸어가 봤어요. 금산에서. 한 18km 좀 되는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올 때는 차 타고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람이 그냥 건강한 사람이, 건강한 남자가 하루에 걸을 수 있는 최대치를 보통 100리로 봅니다. 40km. 그런데 56km를 무장을 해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오늘 여기 이 말씀에서 나오는 중간 지점인 안디바드리까지 가는데 56km를 가야 되고 돌아오는데 또 그만한 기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적어도 1박 2일은 걸리지 않겠어요? 아무리 바쁘게 가고 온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이틀치 숙박, 이틀치 일당하고 한 사람 앞에 50만 원 줘가지고 가려고 할까요? 기병들은 또 어떻습니까? 70명인데 기병은 가이사랴까지 갔다 와야 돼요. 한 사람당 말을 타고 거기까지 호위하면서 갔다 오는데 왕복 200km가 넘는 그런 길을 적어도 갈 때는 보병들과 보조를 맞춰서 가야 되기 때문에 2박 3일은 걸릴 겁니다. 제가 일당을 기병들은 2박 3일 동안 아주 싸게 쳐서 100만 원의 말을 빌린다 치고 계산을 해보니까 두 가지를 합치니까 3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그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바울 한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엄청난 비용을 지불하신 겁니다. 부탁해서 해주겠습니까? 천부장이 자발적으로 해준 거예요.
로마로 가는 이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비록 환난을 당하고 미결수라는 영예롭지 못한 신분에 놓여 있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책임져 주실 것인가 하는 것을 이 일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기를 원하는 인생이라면 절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쓸쓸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그네 여정이 아닙니다. 가는 여정마다 고난과 함께 치밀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바울 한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로마 군사 470명과 군마 70마리를 동원하신 하나님께서 바울의 주님과 동시에 바로 우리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바울처럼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하신다면 그렇게 돌보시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항상 대입을 합니다. 바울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영혼 구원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시키려고 애를 쓰는 우리들이나 내 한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내가 살려고 힘쓰고 애쓴다면은 바울을 치밀하게 돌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도 치밀하게 돌봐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셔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생 여정을 살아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